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전사들이여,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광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그곳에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그곳에 소환할 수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가까운 곳에 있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동맹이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광물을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수정탑을 다 건설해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저들이 우리 모두를 위협한다. 없애야 한다.
연구가 동맹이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연구가 끝. 적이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돼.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혼종 확인.
우리가 힘을 합치면 놈들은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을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그러해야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광물이 프로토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
프로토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라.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리서치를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프로토스 가문에게는 그곳에 소환할 수 없다.
적 낙하기 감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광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음, 상황이 훨씬 더 어려워졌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프로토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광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간 증폭 활성화.
광물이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은 무엇에도 굴하지 않고 우리를 지배하려 할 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핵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격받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이라니. 전사들이여, 단단히 준비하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시간 증폭 가동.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적을 공허의 차가운 암흑 속으로 인도하라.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동맹이 전투 중이다. 프로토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의 공격에 압도당해서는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그곳에 소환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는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